아, one, two, three. <laughs> Same. One, two, three.
Ah.
Last one.
No le va a decir, tía.
One, two, three.
Ah, no, hombre.
Okay, one more, one more last time.
No, no.
Rock, scissors, paper.
Ah, no, no, pero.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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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가위보.
Ah, con, con, con él, con él.
안 내면 거 가위가위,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Ah, que lo hagas con él, dice. Que lo hagas con él.
에이, too late, too late. 가위, 가위, 가위가위보.
Vaya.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Bueno.
아, 됐어, 됐어.
<laughs> Ganaste, ganaste.
<laughs> 아, 여기 도착했는데 둘 다 나한테 물을 사라고 해서 둘이 가위바위보 해봐라고 했는데 계속 비기길래 제가 해서 저한, 저한, 저한테 이긴 사람한테 제가 물을 사줬습니다. Hi.
Hola, buenas. Hola, hi. Um, one person.
Yeah.
Okay, two dollar. Uh, car in the parking?
No, I don't have a car.
It's okay. It's two dollar.
Which way should I go?
It's this way.
Ah, this way. Okay, gracias. 티켓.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고 있는데 이 계절만 더 잘 맞춰서 오면은 이런 식물 구경할 수도 있겠어요. 여기는 뭐 어린이 놀 만큼 뭐 엄청 하드코어 그런 데는 아니고 그냥 아주 low level의 하이킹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있어요. 여기에는 천구백십칠 년 마지막으로 어, 화산 활동이 있었던 분화구를 구경할 수 있거든요. 그런 이유에서 여기로 왔습니다. 계단이 엄청 높네요. 음. 그래도 어, 조금 어, 점심 지나고 나서 출발하기 잘했어요. 어저께 여기를 경험해 보니까 산살바도르는 세 시 넘어가면은 날씨가 조금씩 선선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엄청 덥고요. 그래서 조금 점심시간 이후에 이곳으로 방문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 덥지도 않고 별로. 어, 오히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게 괜찮습니다. 아주. 근데 막 이러다 비 오면은 좀 총체적 난국이겠죠. <laughs> 비가 오면 막 난리 나죠. 이제 우산도 안 가는데. 드디어 viewpoint에 도착했습니다.
네, 분화구를 보고 다른 viewpoint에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요. 이 길이 맞기를 바라면서 걸어 내려가 봅니다. 걸어, 걸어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어, 노점상이 있는데 음식은 아닌 것 같고 물건을 파네.
El barro es más bonito.
어, 커피 원두도 팔고.
Estas están bien bonitas. Esta me gustaría a mí, porque este es el barro.
음,
Y el barro es bien rico.
Mantiene caliente la bebida.
Y helado cuando es helado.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보인다. 음. 그냥 가야겠다. 커피콩을 저기서 판 이유는 이 엘살바도르 그 커피도 원두로 아주 유명해요. 조금 주변 국가에 비해서 내정 그, 그, 그 뭐고 내란이 계속 지속됐기 때문에 어, 좀 다른 주변의 과테말라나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 커피 산업 자체는 늦게 발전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어, 뒤늦게라도 이제 진입을 했지만 엘살바도르 원두가 전 세계로 많이 팔려나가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기에 어, 원두를 팔고 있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어, 여기는 오늘 영업 종료했네. 돈 많이 벌었나? 앞에 있는 애도 크록스 신고 왔는데 이 정도 난이도였으면은 이렇게 운동화 안 신었을 건데. 에휴, 저 운동화 신어야 될 때 크록스 신고, 크록스 신어야 돼, 신어도 될 때 운동화 신고, 완전 거꾸로 그거 안 해. 여기가 마지막 viewpoint 같은데, 아, 네, 저 밑에 있는, 저기 밑에 있는 엘 보케론 국립공원의 분화구를 벌써 다 봤습니다. <laughs> 와, 진짜 허무하네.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일단은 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뭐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기 주차장이 보이네요. 근데 웃긴 거는 저기 아무도 안 막고 있어서 저 위로 그냥 올라올 수 있어요. 아까 절로 올라갈까 하다가 아, 이 입구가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막 가다 보니까는 거기서 이 달러 내고 입장했는데, 뭐 이 달러 뭐 이십 센트가 딱 맞는 것 같, 아니, 아, 아, 아니지, 아니지. 그래도 한 나라의 국립공원인데 그래, 이 달러 싸네. 그래도 뭐, 어, 여기 뭐 집이 있노. 아, 야, 이 오프로드 딱, 딱 지프 타고 올라오면 지기겠는데, 완전 재밌겠는데 여기. 야, 이 올라갈 수 있네 전부 다. 야, 집은 아니고 뭐 집인가 뭐 아무튼 뭐, 뭐, 어, 연 저기 안에 왠지 진짜 집 같은데. 하, 아무튼 네, 엘 보케론 국립공원에서 분화구 잘 봤고요. 네, 살짝 허무하지만 뭐 그래도 개인적으로 많이 안 걸어서 참 좋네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어, 숙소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버스도 안 오고 뭐 그렇기 때문에 좀 걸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봐봐요. 안 맞고 있어요 지금 아무도. 혹시라도 여기 오시는 분 중에서 여기 돈 주고 보긴 아깝다 하시는 분은 요 뒷구멍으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지금까지 엘 보케론 국립공원을 여행했던 여작동아였습니다. 바이.